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에티튜드를 <laughs> 들으면서 오랜만에 언니랑 함께 쇼핑을 하러 가는데 옷도 보러 갈 거고 소품샵도 여러 개 갈 예정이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같이 쇼핑하러 가보실게요. 뿅!
얘나 얘? 어, 이거 귀여운데? 맞지? 와, 육천 원 비싸. 핑크야.
아니야, 주황색이야, 얘다.
아! 귀여운데?
응. 한 번 더.
아니, 한번 돌아보자. 아저씨, 아저씨.
응.
어! 검은 색깔.
아, 그래요.
아. 짠. 아, 누가 봐도 이거 아님?
예?
빨간 색깔이잖아.
맞네, 아. 근데 얘보다 낫다.
아저씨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와, 귀엽다. 근데 생각보다 말랑말랑하지 않아. 이거 찍찍이야?
얘를 한 번 더 하겠다. 제발.
어!
오늘
네.
응.
근데 빌레 너무 많아.
뭐야? 아, 똑같은 거네.
어, 난다. 좋아, 예쁘고. 와, 근데 나 옛날에 여기 와인 색깔 하나 신어봤는데 진짜 이염이 그 양말에 바로 묻어나와가지고 자라 신발 절대 안 사야겠다 했었는데.
얘는 안 묻어.
귀엽다. 몰라.
검은 색깔도 있네.
이 색깔 더 예쁘다.
근데 지금 오늘 옷에는 얘도 예쁘긴 한데. 걔 대충 시... 어, 귀여워. 그러나 귀엽지 않은 가격.
이것도 귀엽다.
이십오라 적혀있는 거야?
스물다섯 살만 입었어, 이거는.
<laughs> 그 둘 중에 누구도 입지를 못하네.
나만 못
어, 귀엽다.
나 이거
만으로도 스물다섯 안 되죠? <laughs> 헐, 귀여워. 아니야, 지금 치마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맞네, 귀엽다.
맞지? 얼마셔?
백만 원.
십삼만 원.
어?
십삼만 원.
어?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음, 귀여워. 이 로고가 너무 귀여운데? 음, 귀여워. 음, 음. 어, 여기 로고 있네?
어디?
여기.
이 새끼? 치마, 양치마.
어, 그거 예쁘다, 아니야? 프릴? 한번 대봐. 어, 너무 화끈하게 <laughs> 먹어가지고. 어, 귀엽다. 귀엽다. 이것도 Love is String?
Yes.
육만 이천 원. 와, 근데 진짜 귀여운데? 이 단추가 귀여운데?
응. 이제 없다. 거울.
땡땡이. 별 지퍼 있었음. 별 지퍼. 엽기. 왜 이렇게 뭐 사실라. <laughs> 업자 같다. 귀여운 것 같은데. 와, 거울 너무 더러워.
그러게, 이거 귀엽네. 근데 이게 메인은 아니었어, 사실.
메인이 뭔데?
메인은 이거.
어, 귀여워. 어, 옆에.
응, 그게 귀여운 거야.
별이네? 얘는 얼만데?
어,
후드임? 아, 후드네. 아, 귀엽다. 육만 구천 원. 귀엽다잉. 이것도 귀엽죠? 귀여워.
음, 치마에 치마네.
여기에 하트 이거 있고요. 아, 가격표인.
이거는 택인데?
<laughs> 이런 줄무늬 느낌에다가 이렇게 레이스.
바보 아니야?
예쁘다. 캉캉이라 예쁘다.
칠만 원 안 산다.
학교 가방으로 딱인 것 같지 않아? 답대 좀 해줄래?
좀 애매한데요.
애매? 오케이, 그럼 보류. 이게 귀엽다. 이거 언니가 좋아할 스타일이.
뭐?
이거.
어, 귀엽다고 했잖아.
음.
야.
The coldest.
딱 말하면 아빠 딱 들어라. 이거 코드 집업 있네.
아, 최, 아. <laughs> 내 스타일 아니야.
잘 말해라.
음.
어, 귀엽다. 짧은 게 귀여운데.
볼라크가 뭔 말이야?
짧은 게 귀여운데. 완기.
헉, 귀엽다.
그러니까. 얼맹이요.
마얼.
공짜인가 봐. 공짜다.
아싸.
진짜 공짜다. 없다.
맞네.
어, 양말 신고 진짜 약간 최악이다.
그게 없네? 발, 그, 혀가 없네? <laughs> 아니, 신겠다는 거야, 말겠다.
이거 풀 자신이 없습니다. 패스.
근데 예쁘긴 예쁘다. 발 색깔이 예쁘네. 민트랑. 완전 발레코어인데? 어, 약간 오스랑 비슷한데요? 오스나 신으세요. 색이 안 잡히네.
이거.
오, 예쁘다. 얼만데?
맞춰볼래?
놀랬으니까 한 삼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
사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아, 에바. 근데 예쁘다.
어.
근데 사십, 오십만 원이면 코트만 두 개 살 수 있겠다. 오.
이것도 되네.
어, 발마칸이야?
근데 안 하는 게 예쁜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아니.
응.
귀엽다.
어, 이거 좀 귀여운데? 이거 삼십만 원인데?
네, 확인요.
얘도 발마칸 되네. 음, 오늘 옷이랑 잘 어울린다. 가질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줄까?
뭔데?
나가라, 이렇게. <laughs> 훔쳐.
별로 안 예쁘다, 맞다.
아니, 예쁜데? 뭔가 어깨가 되게 지금 부해 보이거든? 왜 그렇지? 원래 그런 건가? 여기 그냥 발마칸이 기본값인가 보네? 음, 너무 비싸. 나 이거 검은 색깔 있는지 몰랐네.
정 떨어지네.
나는 안 어울려, 지금 옷이랑. 근데 귀엽다. 이 프릴 너무 귀엽고 주머니 안 되는 거였네. 근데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이건 티 버전. 귀엽다. 검은 색깔 없나? 없네. 헉, 허그 유어 스킨 있어.
몰랐나?
나 저거 보라 색깔 좀.
아, 진짜.
<laughs> 승질머리 장난 아니네.
그러지 말자.
이거 귀엽더라. 근데 난 폴라, 폴, 폴로 있는 게 좀.
폴로? 웬 폴로?
폴라인가?
뭐가?
<laughs> 이거 목 폴로.
아, 뭐 폴라.
어. 귀엽다 아니야, 근데?
응, 근데 뭐 그렇게 안 올라올 것 같은데?
그런가? 귀여워.
하...
<laughs> 얼마야? 와, 이거 귀엽다.
글론이 같다.
아, 어.
육만 구천 원 장난하나?
어, 디후드 집업 제대로 좀 보여줘.
너무 짧은데.
음.
칠만 구천 원?
이건 이 정도는 요즘 시세임.
이 색깔이 더 예뻐.
응.
니 뭐 돈 많...
오, 레고 같아. 딴 색깔 없음?
내가 얘한테 물어봤잖아.
<laughs> 언제?
방금 딴 색깔 없냐?
몰라, 몰라. 예쁘다. 여기 로고 있는 거 개 귀여워. 얼마야? 어? 만 삼천 원인데?
이거 아저씨 아니다 이거.
어. <laughs> 수염이 없네.
이 아저씨.
이거 예쁘다.
이게 뭔데?
이거. 음, 귀엽다. 내 이어폰 어디 있을까? 응. 이거 보니까 생각나. 리라쿠마가? 귀엽다, 이거.
다리 끼는 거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여워.
어, 이거 아까 그거잖아. 가차.
아, 귀여워. <gasps> 이거 진짜 귀엽다.
얘 귀여운데?
여기에 별이 있답니다. 귀여워. 구천 원밖에 안 함.
어, 대박.
이건 뭐야? 아, 미피.
얘 귀엽다.
삼트째. 어, 핑크인데? 포차코다.
키티바리지!
어, 키티네? 오!
<laughs> 대박, 대박, 빡빡빡빡.
<laughs> 맞네.
아, 우리 아저씨도 저에게 올 것 같아.
아까 그 친구 키티 걸렸네. 아하하하. <laughs>
아저씨, 제발.
초록 색깔인데?
아저씨다!
어?
미친 거 아니야? 대박.
왜 갑자기 이럼?
오, 대박.
까봐 까봐. 마지막에 어떻게 이렇게 다 돼?
내 메리.
개 신기하다.
아, 오, 여기 잘했네. 아, 이래서 못 끊는다니까.
그니까. 아, 신기하다.
내, 아, 대박.
대박.
아저씨. 드디어 나에게 오다.
첫 굿즈 아니야?
아저씨.
아저씨 첫 굿즈.
응, 아저씨 좋겠지.
대박. 귀엽다.
어이씨, 너무 무섭다.
어, 맞네. 털 같은데, 그냥? 맞지?
어, 대백, 대백 귀여움.
와, 귀여워. 대행마트. 짱 신기하다, 이거. 그럼 인형도 안에 들어있는 거임?
조작되는 거? 음, 아니다. 이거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
아, 그럼 여러 번 해야 되네. 육천 원인데?
얼마라고?
육천 원. 자, 크레페 이렇게 눈으로 먹으자.
어?
눈으로 먹으라고, 크레페. 두 개밖에 안 남았다, 근데.
나는 그러면 이거 먹을래.
난 이거.
이것도 맛있겠다.
민초 같은데?
어, 망고인가 이거?
마킹 액세서리? 이 뭔 말?
아, 이거네.
아. 여러분, 딤딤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가지부터 먹어볼게요. 음, 언니가 강추했던. 대박. 대박 맛있어.
개맛있어.
응. 아, 뜨거워. 크창피. 음. 피가 엄청 특이한데?
어?
피가 엄청 특이한데?
크리스피.
아, 그럼 말고 약간 쌀피?
설명 있잖아, 결국. 이건, 이거 국물부터 먹어야 되는데.
육즙, 육즙 대박.
응.
두근두근 두근두근.
핑크라서 좀 쎄하다.
그렇네? 근데 키티일 수도 있잖아.
아, 봐버림.
<laughs> 설마 마메리?
어.
Oops oops.
어, 귀엽다.
어, 색깔 예쁜데?
응, 귀엽다.
아, 이렇게 두 개 세트구나.
응. 어, 괜찮은데?
<laughs> 개복치겠죠?
까가.
아, 고민되네. 나올 것 같나? 나올 것 같지 않나?
중복은 안 될 것 같음.
어?
중복은 안 될 것 같아.
중복 나오면 니 잘못이다.
어?
어, 또 핑크인데?
중복은 안 될 것 같아. 어? 중복은 안 될 것 같아.
레전드. 우와.
과연, 과연 하늘의 계시에 따른다. <laughs> 너무 쿨하게 뒤돌아서 깜짝 놀랐대. 와, 텀블러 진짜 개귀엽다잉.
근데 설득.
<laughs> 안 세게 잘해야지. 이것도 귀엽다.
어, 귀여워.
음, 쿠션이지? 뭐야?
칫솔 살균기.
귀여워.
괜찮지 않냐?
어, 얼마야?
이만 원.
엽기, 옆엽기. 어.
이건 모르겠어.
어, 뭐야?
스티커.
아.
어머.
그래서 일단은 one pick은 이게 있어야 된다고? 이거 귀엽네. 이것도 귀엽네. 어떡해?
차트 누르고 카드 넣어서.
아, 근데 이 돌리는 재미가 있지, 신기하게.
응.
바뀌었네.
위에만 카드 빼세요.
초록 색깔이야. 이건가?
까봐야 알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주댕치다. 인기 많음, 인기 많음.
어, 귀여워!
인기 많음.
귀엽다. 언니 들고 가세요. 아, 저거 할 거지? One pick, one pick.
원픽 이거 방금 망고지?
아, 맹구, 아, 맞네. 근데 다 귀여운데 짱구 귀엽다.
맹구. 어, 이것도 귀엽다. 얘가 있어서.
어? 짱구다!
안 갈래.
아, 예. 다 귀엽지만, 솔직히 얘는 별로.
얘가 누구야?
유리. 제발, 제발, 맹구, 맹구, 맹구. 아, 짱구인데?
아, 뭐야?
아, 중국.
아, 카드 다 빼셔.
가귀여움, 얘네는. 헬로키티가 귀엽긴 하네. 호랑이인가? 마멜이네. <laughs> 오늘 마멜의 날이네.
열리지도 않는다, 야.
그냥 부수자.
아, 내가 다시 닫았어.
강아지다. 강아지. 뭐야? 어? 어? <laughs> 가자.
여러분, 이거 어떤 분이 <laughs> 바꾸자고 하셔가지고 바꿨습니다! 나이스!